출발대 들어섭니다. 서울 제11경주 곧 출발합니다. 2등급 1800m 경주 서울 제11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3번 조은이가와 1번 컴플리트 밸류, 그리고 바깥쪽에서 빠르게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말 9번 백색광채와 안쪽에 두 마리 7번 장산포이즌, 4번 노던타임입니다. 안쪽에 1번 컴플리트 밸류를 앞에 두고 바깥쪽 두 마리 4번 노던타임과 9번 백색광채가 뒤따르면서 세 마리가 초반 선두그룹 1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위부터 7위까지 안쪽에서 4번 노던타임, 그 뒤에서 따라가는 말 7번 장산포이즌, 그리고 안쪽 5위는 3번 조은이가, 그 뒤에서 12번 마이티후와 5번 블루키튼이 따라잡으면서 뒤쪽에서 쳐져 있는 6마리까지 선두인 1번 컴플리트 밸류, 그리고 그 뒤쪽 7위까지 12번 마이티후까지 선두그룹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건너편 직선주로 계속해서 전개하고 있는 선두마는 1번 컴플리트 밸류입니다. 9전 5승의 1번 컴플리트 밸류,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채 아직까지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9번 백색광채입니다. 선두그룹 좁혀지고 있습니다. 4번 노던타임, 안쪽 5번 블루키톤, 그리고 안쪽에 다시 3번 조은이가까지 이렇게 5마리가 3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순위 변동 없이 선두와 2위 선두 지켜나가고 있는 1번 컴플리트 밸류, 바깥쪽 거리차 조금씩 좁혀나간 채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9번 백색광채, 여기에 가세하는 4번 노던타임과 안쪽에 5번 블루키톤, 그리고 3번 조은이가까지 거리차 좁혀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4코너 중반에서 이제 직선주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선두그룹 1번 컴플리트 밸류와 9번 백색광채, 바깥쪽 4번 노던타임이 안쪽 말들을 위협합니다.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1번 컴플리트 밸류 안쪽과 바깥쪽에서 압박이 심합니다. 9번 백색광채와 4번 노던타임입니다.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1번 컴플리트 밸류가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바깥쪽 만만치 않습니다. 4번 노던타임과 9번 백색광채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1번 컴플리트 밸류입니다. 결국 선두 지켜내는 1번 컴플리트 밸류, 그 뒤를 쫓는 9번 백색광채, 4번 노던타임까지 1번 컴플리트 밸류, 9번 백색광채, 4번 노던타임. 결승선 전방 200m 지점에서 선두 자리를 위협받았던 1번 컴플리트 밸류가 다시 종반 힘을 냈습니다. 1마신차까지 좁혀졌던 선두와 2위와의 거리차 결국 다시 벌려내는 1번.